아멘. 현대사회는 자기 몫을 잘 챙기는 사람을 뛰어난 사람이요 능력 있는 사람이다. 현대사회는 말을 합니다. 누구의 권위 아래에 있는 것, 그것을 만족해 하는 사람을 아주 별 볼일 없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늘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뛰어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남 좌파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부자인데 그래도 부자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냥 나쁜 짓 해서 돈 벌고 이런 사람처럼, 그냥 세속에 물들어 사는 사람처럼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평가할지도 모르니까 돈은 부자인데 좌파인 겁니다. 이것은 무슨 정치적 좌파냐 그런 차원이 아니라 늘 생각이 누군가에 대해서 불만을 쏟아놔야 됩니다. 이것이 잘못됐고 저것이 잘못됐고, 그것을 많이 말하는 자가 아주 뛰어난 자처럼, 순복하는 것을 바보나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도 점점 그렇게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순복하고 조용하고 유연하고 사랑하고 행동하는 사람 바보같이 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것에 있어서도 우리의 과거가 괴로웠지만 그래도 그때 아름다웠다. 그때 어떻게 아름다울 수 있습니까? 그 독재 가운데 그렇게 어떻게 아름답고 그것이 회고될 수 있습니까? 자기네들은 살아보지도 못했고 또 역사 교과서 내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도 그 시대에 우리들은 살아내기 위해서 애썼고 또 국가를 사랑했다. 우리의 대통령들을 사랑했고 우리를 이끄는 리더들을 존중했다. 그렇게 하면 수구꼴통이라 이렇게 이름하는 것입니다. 권위, 질서 이것들을 존중하는 것, 다 지나간 시대의 가치로 이해하는 것이 현대사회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모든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됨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왕을 높이라. 이 성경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안어하며 형제됨을 사랑하며 왕을 높이라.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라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를 거기다 넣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가 다 하나님을 경외하라에 속할 만큼 아주 강력한 권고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일 만큼, 하나님을 경외할 만큼 이 나머지 세 가지 권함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안어하고 그들의 영예를 돌려주고 형제됨을 사랑하고 왕을 높이라. 바로 이어서 18절 말씀에 사환들아, 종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복하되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 불합리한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이렇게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안어해라. 그 중에 누가 있냐? 종으로서의 너희 주인이다. 네 주인을 안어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선한 주인이 아니라 불합리한 종이라 할지라도 그를 높여라. 그래서 이 좌파들은 성경을 가진 자들이 그 피지배 계급들에 대해서 어떤 사상적으로 복종시키기 위해서 만든 종교다. 그렇기 때문에 뭘 없애야 되는 겁니까? 그래서 좌파의 세상에서는 기독교를 없애야 되는 겁니다. 기독교는 거대 세력입니다. 쉽게 물리쳐지지 않는 거대 세력입니다. 그래서 좌파들이 잡으면 기독교를 먼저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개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말 안 들으면 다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김일성이 1962년에 교시를 내려서 기독교 관계된 모든 것들을 다 없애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계급투쟁을 해야 되는데 성경에는 종들이여 내 주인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종들을 위하기는 쉽습니다. 내가 좀 시혜를 베풀어서 이렇게 해주면 사람들이 그것을 귀히 여기고 또 좋은 종으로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에게 무엇인가 이렇게 제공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러나 종들이 주인을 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부하 직원이 사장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종들이 주인을 위하기는 어렵습니다. 비굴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상사들을 선대하고 만약 이렇게 한다면 요새는 나머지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습니까? 잘 보이려고 그래? 이게 비난하는 겁니다. 주인한테 아니면 상사한테 잘 보이면 아주 밉상이야, 꼴불견이야, 왜 저래? 비굴해 보입니다. 또 내가 주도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비합리적으로 보일 때는 더욱 그러합니다. 상관이 아주 까탈스럽고 아주 밉상인 사람일수록 순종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일은 하는데 순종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경우에조차 주인이라고 하는 상대의 가치를 추구해라. 주인이라고 하는, 까탈스러운 주인이라고 하는 그 상대, 심지어 까탈스럽다 할지라도 그 상대가 단지 주인일 뿐인 것입니다. 남편을 높여주고 아내를 높여주라. 왜 그런가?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너한테 가장 필요하다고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겁니다. 이놈의 남편이 아니고 이놈의 <laughs> 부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해야만 됩니다.
성질이 나면 때렸던 그러한 남편도 사랑하는 겁니다. 그의 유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그런데 까탈스럽지 않은 남편과 아내조차도 집에서 별로 인정을 못 받는 것입니다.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제 자는데 제 아내가 잘 자라고, 평소에 잘 자라고 안 하는데 어제 잘 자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래? 그랬더니 요새 고생하는 것 같아서 그렇다고 하더라. 밥이 안 넘어갈 정도니까. 얼마 남지 아니한 생애 내에서 정말 어제 케니 로저스라고 하는 유명한 컨트리 가수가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하얀 옷을 입고 머리도 하얗고 수염도 이렇게 하얗게 기른 아주 그 레이디라고 하는 노래가 아주 그 유명한 노래인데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아, 수고하셨구나. 늙은 노새와 같이 열심히 수고하고 그 누군가를 위해서 살고 떠나셨구나. 그래서 저도 뭐 그분 노래를 그냥 레이디라고 하는 노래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떠나가셔서 뭐 제가 노래를 헌정하지는 못해도 그래서 부르신 노래는 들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가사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가사들이 그냥 듣고 있으면 그냥 편안한 비트가 이 막 어떤 그 공작공작이 아니라 그냥 가사가 참 인생에 대해서 노래하고 사랑에 대해서 노래하고. 그런데 81세니까 우리 나이로 82세시겠죠. 그래서 늘 요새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제 나이에서 빼는 겁니다. 82세에서 59를 빼면 23년, 23년이면 저렇게 되는구나. 그렇게 멋있었던 분인데 저렇게 그래서 그 방송 내용 보는 중에 2017년 Farewell 콘서트, 그러니까 고별 노래, 고별 콘서트를 여는 그 장면을 보는데, 3년 전만 해도 저렇게 마지막이긴 하지만 나와서 저렇게 노래 부르셨는데 떠나셨구나 생각하면, 그것만 좀 생각하면 그게 지혜자 아니겠습니까? 지혜자는 그 마음이 초상집에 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내 생애가 얼마 그렇게 길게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랑할 생애가 얼마 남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할 기회가 얼마 안 남았다는 것입니다. 다 타고 가야만 되는, 그것을 생각할 때, 그래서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20절 말씀에, 19절 말씀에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하나님 만날 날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평가를 받게 되는 그날 하나님을 생각하면 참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불합리한 상사들도 감당해낼 수 있는 자기 주도적인 그러한 선한 의지를 가지는 사람입니다. 왜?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체적 결정권자입니다. 하라고 하는 것을 할 수 없이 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양심을 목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양심을 목적해서 행하는 그 가장 뛰어난 것이 뭐냐? 그것이 순교입니다. 자기가 결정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죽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날마다 죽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를 거짓 사도라 비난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비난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는가? 자신이 개척을 해서 이루어되었는데 그 성도들을 위해서 오히려 성도들을 위해서 사례를 요구하지 않고 받지 않았는데 성도들 힘들까 봐 그랬더니 가짜 사도니까 사례비도 달라고 하지 않지 라고 하는 그 성도들을 감당해 내야 되는 것. 나는 날마다 죽노라. 무엇하기 위해서 죽는 겁니까? 사랑하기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부인이 내 아내가, 저도 마찬가지지요. 남편이 목사입니다. 남편이 목사인데 내가 사랑받는다고 하는 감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사의 직을 잘 감당한다고 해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장차 평가를 받을 때 너 설교 참 잘했다. 하나님께서 이걸로 평가하시겠습니까? 저를 가령? 하나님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네가 강단에서 외친 것만큼 사랑하기 위해서 살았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사랑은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말로 드러나고 표정으로 드러나고 결정으로 드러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더 이상 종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종이 아닌 것입니까? 요셉이 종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세상적으로는 죄수였지만 죄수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동행하는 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본질적 가치, 무슨 본질적 가치를 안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가 누구냐가 결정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주인을 위하는 자로 살아가면 그는 더 이상 종이 아닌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는 가난해도 남에게 나눠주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부자로 사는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해서 그 행동을 통해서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의 총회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할 때 과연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내가 이런 표정을 지을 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관심사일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목적을 위해서 불림을 받았다. 21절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종들 크리스천들이여, 크리스찬 종들이여, 이것을 위해서 당신이 불림을 받았다. 무엇을 위해서? 까다로운 주인이랄지라도 그들을 잘 섬기기 위해서 불림을 받았다. 그리스도인이 누구를 목적하여 사느냐 하는 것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서 불림을 받았다.
어머니께서 1위의 중학교로 기억이 되는데, 1위에 이제 월화수목 금 토까지 이제 학생으로서 가 있으면 어머니 댁에서 20km인가 떨어져 있다고 그럽니다. 1위라고 그러죠. 이전에 1위. 네. 그런데 집으로 돌아오실 때나 또 거기 기숙사에 계실 때 늘 마음이 집을 향해 있었다. 왜? 할아버지께서 또 이렇게 욱 하셔가지고 할머니를 괴롭게 하시진 않을까. 그 마음으로. 그런데 그 할머니께서 평생 할아버지를 높이며 사셨던 겁니다. 맞서지 아니하시고. 할머니 얼마든지 맞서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못 나가게 하실 때 당신 앉으시오. 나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한다면 당신하고 나하고 이혼이요. 지금부터 몇 년 전입니까? 한 60년, 70년 전에, 그때는 이혼이라는 것 자체도 잘 존재하지 않았던, 할머니가 일제시대 때 성적표를 보여주셨는데 1등, 2등 하셨더라고요. 반에서. 내 성적표다. 희생아, 이거 봐라. 인텔이셨죠. 그런데 할머니를 그 욱하실 때 평생 한으로 사셨던 일제시대 때 이렇게 하셔서 학생의거, 광주 학생의거 하셔서 옥살이를 하시고 전주고보 다니시다가 퇴학당하시고 일생 아무것도 못하고 일본 순사들이 두 사람이 저희 외할아버지를 감시하고 그런 가운데 그것이 평생 한으로 이게 쌓이셔서 욱하실 때마다 힘들게 하시고, 그래서 어머니가 집으로 향하실 때는 빠른 걸음으로 가셨다. 엄마가 혹시 어떻게 좀 잘못되시지 않았나 이래서. 그런데 그 외할머니께서 할아버지를 평생 먹이신 겁니다.
닭도 기르시고 길쌈도 하시고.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4살 때 할머니를 외조부께서 저를 길러주셨으니까, 외조부께서 어렸을 때 그 닭, 제가 키가 작으니까 그 계란을 넣은 그 이렇게 한 판 놓고 한 판 놓고 했는 이것이 이제 고무줄로 이렇게 묶습니다. 묶으면 이게 저보다 더 높아요. 이 키가. 그게 두 개 막 이렇게 세 개. 할머니가 그 계란을 가지고 전북 여산에서부터 용산까지 그때 6시간, 8시간이 걸렸습니다. 앉지도 못하신 채로 전주에서부터 출발했으니까 차가 벌써 사람이 다 앉고 있고 그냥 6시간, 8시간을 서셔서 그것을 가지고 올라오셨어요. 그리고 용산에서 버스를 타시고 신촌으로 오셔서 집에, 어떨 때는 산 닭도 가지고 올라오셨어요. 산 닭을 옛날에는 버스에 태워주지 않았습니까? 아마 5, 6마리를 발을 묶어가지고 산닭을 해서 또 그렇게 하실 정도로 수고와 고생을 하셔서 외할아버지를 봉양하셨습니다. 일생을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 1년 반 동안 할아버지께서 편찮으셔서 어디 바깥을 잘 출입을 못하실 때에 날마다 일으키셔서 가정예배를 당신 인도하시고 가정예배를 들으시게 해서 복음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할아버지는 한 번도 교회를 나간 적이 없으시지만 일기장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 라고 써놓고 가셨어요. 그 일생을 어떻게 한 것입니까? 일생을 할머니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바치신 겁니다. 그런 할머니를 본 겁니다. 저희의 손자들이. 그러다 보니 목사가 둘이 나오고 정신과 의사도 작은 형도 거의 뭐 사역 자체가 그러한 겁니다. 이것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그 누군가 봤을 때, 아, 크리스찬 할머니, 크리스찬 엄마, 크리스찬 아빠, 크리스찬 할아버지, 크리스찬으로서의 부하 직원, 크리스찬으로서의 시민. 크리스찬은 누구냐? 옳은 것을 위한 고통을 감당해내는 사람이다. 심지어 야곱이 그랬고 이삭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우물 팠는데 달라고 하면 계속 줬습니다.
그것을 불공평이라 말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줬습니다. 정말 그렇게 주는 자로서 70번씩 7번이라도 사랑하여서 용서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너희가 불림을 받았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헐뜯음을 당하셨으나 헐뜯음으로 되돌려 주시지 아니하시고 고통받으시면서도 위협을로 돌려주시지 않은 것은 너희 두고 봐라 라고 하시지 않고 행하신 것은 오직 바르게 판단하시는 분, 곧 성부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억하실 것이라고 하시는 그 확신으로 행하신 것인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라. 그분의 스텝을 따라와라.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와라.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다. 주께서 세우신 세상의 권위들, 우리 가정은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 가정은 주님 말씀하신 권위가 존중되어지는 가정인가? 우리가 뜨거운 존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하여 사는 그런 은혜 주시기를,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정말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저로서는 안 됩니다. 제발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귀한 은혜 허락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